뒤에 아름답게 산이 있는 산세뷰를 가진 숲카페 같은 소양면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주택 입구부터 실내 모두 정말 깔끔하고 관리가 잘 된 주택으로 반짝반짝했습니다. 주택의 제일 큰 장점이자 특징은 마당에 잔디가 깔리지 않고 콘크리트로 되어 있어 귀찮은 잔디 관리를 안 하여도 되고 따로 텃밭을 구입할 필요 없이 70여 평 정도의 텃밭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가격과 자세한 내용은 영상 후반부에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시멘트로 잘 포장이 되어 있는 입구를 쭉 들어오시면 차 한 대를 안정적으로 주차할 수 있는 차고지가 보입니다. 안으로 들어오시면 산 아래에 있는 근사한 오늘의 주택이 보이며 이 집의 큰 장점인 텃밭이 보입니다. 따로 토지를 구입할 필요 없이 마당에 바로 농사를 지으시면 되겠습니다. 입구를 들어오시면 층고가 높아 근사하고 멋진 화이트톤의 인테리어로 아주 깔끔한 거실이 보입니다. 집주인분께서 워낙에 관리를 잘하셔서 한 달 전에 집을 지으신 것 마냥 상태가 매우 좋았습니다. 깔끔한 주방도 보입니다. 방은 총 3개로 거실 오른편에 안방이 있습니다. 안방 안쪽에는 조그마한 공간과 화장실이 있습니다. 아파트 구조처럼 편리하게 되어 있어 구조가 좋으며 거실 왼쪽에는 그레이 컬러의 샤워 부스가 있는 거실 화장실과 작은 방 2개가 있습니다. 방 모두 적당한 사이즈이며 남동향으로 햇볕도 참 잘 들고 좋습니다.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소양면 전원주택으로 산세뷰를 가진 숲카페 같은 전원주택입니다. 대지 면적은 200평이며 연면적은 30평입니다. 방 3개와 화장실 2개, 거실, 주방, 다용도실로 되어 있으며 일반 목구조인 2016년도 건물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이며 빠른 입주가 가능하고 햇볕이 잘 드는 남동향입니다. 주차는 주택 차고지에 주차 가능합니다. 오늘의 깔끔하고 멋진 숲을 가져갈 수 있는 주택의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준신축급의 주택가격이 5, 6억이 기본인 요즘 매도하실 때도 편리하고 적당한 가격인 눈에 띄고 깔끔한 상태의 신축급 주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전주완주 한바퀴였습니다.